우리나라는 과잉진료의 천국이다 보니까 콜레스테롤을 공포하는 의사들도 많은데 아주 잘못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콜레스테롤은 건강에 나쁘다는 표현을 하기 전에 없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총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은 보지 마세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LDL이 180이다. 간이 굉장히 일을 잘하는 거거든요. 뇌출혈 얘기하면 고지혈증은 놀랍게도 관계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그런 착각들을 많이 하시냐면, 안녕하세요. 건강구조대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교수 이승훈입니다. 콜레스테롤은 건강에 나쁘다는 표현을 하기 전에 필수 영양분이죠. 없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의 세포막의 일부 성분이고요. 생존과 번식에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만큼 사용하면 굉장히 중요한 영양분인데 너무 많다 보니까 콜레스테롤이 갈 길을 잃고 혈관벽에 쌓이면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콜레스테롤이 부족할 정도로 전혀 먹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콜레스테롤이 많은 병, 고지혈증이 심각하게 문제가 됐죠. 사실 잘못 알고 계신 게 콜레스테롤은 종류는 없습니다. 콜레스테롤은 다 똑같은 콜레스테롤이고, 콜레스테롤이 왜 들어야 되냐면 우리 혈액은 물 성분이거든요. 콜레스테롤은 기름과 같은 성분이다 보니까 혈액에서는 녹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혈액에 뭉치지 않고 녹게 만들려면 비누와 같은 계면 활성제가 필요해요. 겉은 친수성이면서 속은 친유성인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단백질이라고 부르는데, 어떤 종류의 지단백질에 들었냐에 따라서 이 콜레스테롤이 HDL이라는 지단백질에 들었다고 하면 HDL 콜레스테롤, 저밀도 지단백질 LDL에 들었다고 하면 저밀도 콜레스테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좋다 나쁘다 하는 게 아니고 LDL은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을 갖다 주기 위한 것이고 HDL은 잘못된 곳에 있는 걸 회수해오는 콜레스테롤이라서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은 동일한데 HDL은 지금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많이 가져왔구나, 그래서 좋다고 생각을 하고, LDL은 지금 갖다 줄 거기 때문에 어디다 갖다 주려고 하면서 나쁘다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일반인들은 LDL 콜레스테롤은 나쁠 수 있고 HDL은 좋을 수 있다, 그거까지만 이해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얘기일 수 있는 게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합성을 합니다. 사실 간이 어디에서 합성하냐면 탄수화물에서 합성을 해요. 우리 몸 전체 콜레스테롤 중에 만든 콜레스테롤이 80%, 먹어서 직접 들어온 콜레스테롤은 20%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육류를 많이 먹게 되면 육류에는 포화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포화지방산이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거나 안 좋은 영향을 할 수가 있어서 동맥경화 전체적으로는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콜레스테롤 자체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육류 식단을 줄이는 거는 과학적으로는 약간 잘 맞지는 않는 거고요. 인간이 여태까지 어떤 식으로 식단이 진화적으로 변해왔는지를 생각하면 당연히 수렵 채집에서 과일이나 육류를 좀 먹었던 육상동물 생활을 하다가 농경사회로 들어오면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수명이 늘어나고, 과정에서 사실 농경사회를 하면서 벌어진 많은 질병 중에 뇌졸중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골고루 잘 드시는 게 좋지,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집중돼서 드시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본인이 과잉 칼로리를 먹고 있었고 비만으로 가고 있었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단순당을 좀 많이 먹어서 내장 비만이 좀 있는 편이고, 다른 데 말라도 이제 배만 볼록 나오신 그런 아시아형 비만들이 좀 많은데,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그걸 조금 절제하시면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명백하게 C 환자가 안 좋죠. 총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은 보지 마세요. 총 콜레스테롤은 HDL과 LDL 다 합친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의학적으로 나쁘다라고 규정을 해놓은 게 LDL 콜레스테롤이 일반인 수준에서는 160을 넘어가면 명백한 고지혈증이어서 조절하는 걸 시작을 하게 되니까 기준에는 C 환자만 해당이 되고요. 중성지방을 또 많이 신경 쓰시는데, 중성지방은 사실 그날 그날 먹었던 지방 식이 거기에 굉장히 많이 좌지우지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날만 높은 사람들이 많아요. 엄청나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중성지방을 1년에 한두 번 검사한 다음에 나는 지방이 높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방 자체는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고밀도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억제하겠다는 생각 전반적으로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 다만 좋은 지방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죠. 그래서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지방을 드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라. 육류만 먹어서 포화 지방산만 먹게 되는 것보다는 식물성 지방이나 이런 것들을 드시는 방향이 조금 더 좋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A 환자, B 환자는 저희들이 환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C 환자만 고지혈증 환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문제는 만약 A 환자, B 환자가 뇌졸중 환자이거나 심근경색 환자 내지는 동맥경화를 가지고 있다. 그럼 전부 다 환자가 됩니다. 그땐 기준이 LDL 콜레스테롤을 적어도 100 아니면 70 이하로 낮춰야 되거든요. 근데 반드시 약을 써야 되는 환자가 이제 변하게 됩니다. 진단 기준이 틀려요. 콜레스테롤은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몸의 필수 영양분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간의 체질적인 유전적인 능력에 따라서 이 정도 생산하는 게 세팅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정상식이로 과잉 칼로리를 먹지 않아도 그분의 콜레스테롤 아주 일정하게 유지되게 간이 계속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세팅된 수준이 LDL이 180이다. 사실 원래는 간이 굉장히 일을 잘하는 거거든요. 간 기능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 현대사회에서는 워낙에 과잉 칼로리를 먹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게 된 거고, 본인이 채소를 먹고 이렇게 하게 되면 먹으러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이 적으니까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탄수화물을 더 많이 생산할 수도 있어요. 만약 비만이신 분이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당연히 떨어지긴 하는데, 일반인이 채식 위주 식단으로 좀 바꿨다? 거의 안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떨어져도 아주 미미하게 떨어지든지. 유전적인 소인으로 고콜레스테롤 혈증을 가진 유전자 이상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진짜 콜레스테롤 자체가 너무 높은 유전자 이상 질환자들이고요. 그게 아닌 정상인들을 놓고 봤을 땐 끝쪽으로 콜레스테롤 많이 합성하시는 간을 가지신 분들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을 우리가 원래는 환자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원래는 그냥 콜레스테롤을 많이 합성하는 분도 있고 적게 합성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런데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옛날에 40, 50대 때까지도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았던 동맥경화증이 이렇게 많이 합성하시는 분들은 동맥경화증을 더 잘 만드는 군이 돼버렸기 때문에 현대의학적 측면에서 여기를 고지혈증으로 규정을 해버린 거예요. 과거 의미로는 환자가 아니죠. 고지혈증 수준은 여성분들은 좀 많이 변해요. 출산 관련해서 호르몬 변화나 그리고 폐경이 되면 콜레스테롤 크게 올라가기도 하고, 남자분들은 거의 비슷해요. 물론 시기에 따라 조금 요동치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그 사람의 간 기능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나중에 크게 달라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본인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거의 일정할 가능성이 높아요. 본인이 콜레스테롤 높다는 걸 알 방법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극도로 높아도 없습니다. 콜레스테롤은 혈액 검사만으로 알 수 있어요. 고지혈증이란 병 자체가 다행히 유튜브의 순기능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질환을 알게 됐는데, 그걸 알기 전에는 환자들한테 고지혈증을 설명하고 약을 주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었어요. 환자들이 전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애초에 고혈압이나 당뇨도 이런 증상이 있으면 내가 고혈압이나 당뇨라고 많이들 착각하셨는데 놀랍게도 고혈압과 당뇨도 증상이 없어요. 고지혈증은 제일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뇌출혈로 국한해서 얘기하면 고지혈증은 놀랍게도 관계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그런 착각들을 많이 하시냐면 뇌졸중 안에 뇌경색과 뇌출혈이 있고 뇌졸중이니까 위험 요인이 동일하게 작용할 거다라고 하는데 뇌경색 안에는 병이 3개 이상이 있고요. 뇌출혈은 또 2개 이상이 있습니다. 위험 요인이 끼치는 게 다 차별적이에요. 그래서 뇌출혈은 술, 노화, 고혈압 요 세 가지가 거의 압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고지혈증은 약간 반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이 있으면 뇌출혈이 덜 생깁니다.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낮은 분들이 좀 많이 터지는 경향이 옛날에 있었어요. 콜레스테롤 낮으신 분들은 영양실조, 식사를 잘 못하시고 고혈압은 관리 안 하시고 술은 많이 드시고 이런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은 영향이 없는데 고혈압과 술과 관련된 영향 요인이 심하게 오염이 돼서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뇌출혈 환자들은 대개 시골에서 일은 많이 하시고 빼빼 마르셨는데 깡소주 드시는 할아버지들이 많이 생겼었거든요. 아무튼 고지혈증 자체는 뇌출혈에는 영향 요인이 굉장히 약하거나 없거나 그렇습니다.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치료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잠깐만 좀 말씀드리면 1950년대나 60년대에 콜레스테롤 자체를 장에서 흡수를 억제하는 약들이 있었어요. 콜레스티라민 뭐 이런 약이 있었는데 뭐 좋지 않습니다. 부작용도 많고. 그리고 그 당시에 만들려고 했던 약은 아니지만 이제 fibrate 제제라고 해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좀 억제하는 약들이 있는데 이 약들만 있던 시기에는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치료 방법 자체가 위험했어요. 이 약을 쓰면 환자들이 더 사망하거나 그랬어요. 그러다가 1970년대에 콜레스테롤의 몸에서의 대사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흡수되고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서 이제 노벨상 수상자도 나오고, 그러면서 일본에 있는 과학자가 세계 최초로 스타틴이라는 약을 만들게 됐는데 간에서 탄수화물을 통해서 콜레스테롤 합성한다고 했잖아요. 그 과정의 일부를 좀 차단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먹어도 합성하지 마라 라는 명령을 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혈액에서 LDL 콜레스테롤이 떨어집니다. 한 절반 정도 대개는 떨어지시는데, 이렇게 했을 때 환자분들이 장기적으로 보면 뇌졸중의 심근경색의 위험도를 엄청나게 낮춥니다. 이게 1990년대부터 거의 수천 개 임상시험들이 한 개도 빠짐없이 다 성공을 해요. 사실 이게 인류 의학 역사상 약 하나가 공통적으로 광범위하고 확실한 약물 효과를 낸 약이 최초예요. 그래서 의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기념비적인 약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 약이 가진 부작용이 조금 있지만 이걸 먹었을 때 환자들이 5년, 10년 뒤에 갖게 되는 동맥경화 측면에서의 이익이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의사들은 너무 감동을 받았죠. 그래서 2000년대 이후로는 모든 의사들이 스타틴에 대해서 아주 굉장한 존경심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환자들한테 약을 처방하게 돼요. 다만 우리나라는 과잉진료의 천국이다 보니까 일반인들한테 스타틴을 처방하는 경우들이 많아지면서 본인들이 이 약을 먹으면서 느꼈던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게 공포화되어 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잘못 생각하시는 부분이 되게 큰 게, 고혈압 약의 부작용 많아요. 당뇨약도 부작용 굉장히 많습니다. 당뇨약의 부작용 죽을 수도 있어요. 고지혈증 약은 의사들이 왜 이렇게 놀랬냐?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느끼는 부작용이 콜레스테롤 합성을 저해하는 효과가 근육에서도 벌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근육이 조금 느낌이 안 좋다, 아니면 어떤 분은 쥐가 좀 난다, 통증이 좀 있다. 원래 이제 고지혈증 증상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난 잘 살고 있었는데 의사가 갑자기 고지혈증이라고 진단을 하더니 약을 줬는데 몸이 안 좋아요. 난 이 의사한테 치료를 받는 건지 내 몸이 나빠지는 건지 정확한 의학적인 과학적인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자기 몸의 증상만 느끼고서 더 나빠졌다고 느끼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이런 것들이 이제 공포화되면서 스타틴 phobia가 생겼습니다. 근데 아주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스타틴 phobia는 한국에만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전혀 없어요. 한국의 유튜브가 만든 현상입니다. 스타틴을 가지고 이렇게 공포하는 의사들도 많은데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스타틴을 먹어야 되는 환자들한테도 굉장히 나쁜 영향을 주거든요. 일반인들은 스타틴을 먹거나 공포감 이런 거 생각하지도 마세요. 먹을 필요도 없는 사람들이 왜 스타틴을 두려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타틴을 먹어야 되시는 분들은 모든 약들이 그렇지만 부작용을 감수하고 먹는 겁니다. 그 부작용을 의사와 상의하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다. 그 부작용 자체도 그 약의 작용 때문에 생긴 게 많아요. 부작용이 없으면 약효도 없는 경우가 많아요. 스타틴을 먹어야 되는 분들은 정말 목숨 걸고 철저하게 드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은 잘 드셔야 되는 분들한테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부끄럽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유튜브에서 스타틴 어쩌고 얘기하시는 수많은 유튜버나 이런 분들은 이 스타틴의 약의 인류 의학적 위치에 대해서 아주 잘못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대중서로 제대로 쓴 건 두 번째 책인데요. 유퀴즈 출연 이후에 출판사로부터 의뢰를 받고 이 책을 쓰는 게 환자분들한테 안내한다는 의미보다 제가 알고 있는 의학적 지식을 좀 재밌게 풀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썼던 책이었는데 반응이 괜찮아서 뇌졸중 안내서가 있나. 왜냐면 우리나라 뇌졸중 의사들의 수준은 굉장히 높거든요. 의학적 수준이 굉장히 높은데 높은 의학적 수준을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풀어준 적이 없어요. 그래도 이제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잘 하겠거니 하고서 책들을 좀 봤는데 큰일 났더라고요. <laughs> 학술적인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 쓴 책은 도저히 일반인들이 읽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 일반인 눈높이에 맞춘 거는 너무 잘못된 의학적인 지식을 품고 있고 논리적 비약도 많고 해서 이걸로 아시는 환자분들이 크게 고생들을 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뇌졸중에 대한 안내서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내겠다는 생각으로 이번에 쓰게 됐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뇌졸중은 완전히 예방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예 안 생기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 20, 30대, 심지어 40대이신 분들은 이 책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아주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을 잘 따르시면 아예 우리나라의 뇌졸중이 멸종될 거다. 뇌졸중 환자들한테서 뇌졸중을 없는 걸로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걸 단계로 나눠서 생겨요. 뇌졸중 환자를 3단계, 그다음에 뇌졸중이 생길 수 있는 동맥경화가 있는 사람을 2단계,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인을 가진 사람을 1단계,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0단계. 0단계에는 뭘 준비해라. 만약에 1단계로 넘어간 상태는 1단계 때 뭐 해라. 2단계 때 그 동맥경화 생겼다 하더라도 아직은 뇌졸중 안 생겼으니까 좌절하지 말고 뭘 해라. 생겼으면 이땐 치료해야 되지만 그래도 재발하면 더 큰일 나니까 어떻게 해라. 그렇게 만들어 놓은 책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 똑같은 치료나 생활 습관을 강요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단계별로 틀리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계에 맞는 가장 최소한의 방책들을 제가 조금 이렇게 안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좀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